네, 안녕하십니까. 예, 김윤입니다. 예, 오늘은 음, 기초 rigging에서 음, 이 edit에 들어가시면은 이 채널 컨트롤러라는 게 있고 또 add attribute가 있습니다. 예, add 뭐 attribute는 이쪽 메인 화면에서 들어가도 되는데 대략 이쪽에서 많이 들어가는 게 편합니다. 예, add attribute, 예, 속성값 이 채널들을 추가해 주는 것들이죠. 예. 뭐 여기 보시다시피 어, 지금 아이케이 손목 컨트롤러 밑에 뭐 auto stretch라든가 auto volume이 있네요. 예, 예를 들어서 auto stretch는 음, 일이니까 뭐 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늘어나는 것이 되고 이게 영으로 되면은 늘어나진 않겠죠. 뭐 이런 이러한 그 채널 custom attribute죠. 예, 이런 걸 이제 어, 해주는 여, 여기 이 brand switch에서도 아이케이 어, 에프케이 brand switch 서로들 이제 바꿔주는 거죠. 스위치가 이거네요. 예. 뭐 이 손 finger 뭐 이렇게 그 이 set driven key로 해서 손에 그 아, 움직임, spread 뭐 이런 값들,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주는 게 add attribute죠. 예. 그거를 뭐, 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어, 여기다가 음, 뭐 넣는다면은 이렇게 해서 add attribute 하면 돼요. 그래서 이 add attribute를 가만히 보면은 뭐 long name 있고 overwrite nice nice name이 있고 뭐 그런데요. 뭐, 뭐 여기 그냥 여러분들 요 디스플레이 자체가 예, 디스플레이 자체가 예, channel name의 이 nice name이나 long name이에요. Short name은 이렇게 짧게 보여지죠. 예, 여러분들 통상적으로 다들 예, 여기 있습니다. Nice name이나 long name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짧게 대주는 것은 이제 스크립트 짤 때 필요한 얘기들 부분도 될 수 있어요. 뭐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제 이름 써볼게요. 예, 뭐 Y O O O O N 이러한 어, 이름을 주어지는데 이 데이터 타입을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겠습니다. 좀 말이 조금 길어지겠지만은 주로 많이 쓰는 게 integer하고 float, 예, 요겁니다. 예, 요거는 이제 그냥 어, 데이터 값들이에요. Boolean은 이건 on off 되는 거고 Enum은 이제 그 소위 선택해 주는 것들이죠. 예. 요거는 한번 요거는 좀 우리 rigging한테 많이 쓰죠. String은 이제 문자 값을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뭐 아니, 김보다 테스트라 합시다. 예. 테스트. 네, 김 테스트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이름을 주어서 주로 이제 거의 지금 rigging에서 볼 때는 이 float, 그다음에 enum 두 가지. 뭐 integer는 이제 정수값이 이 저 이 정수값, 그러니까 점 소수점 값이 없는 것들이고 float은 이제 소수점 값까지 다 나오는 거죠. 대체적으로 이거 활용도는 이거하고 이거 굉장히 많이 쓰여집니다. 어, boolean은 on off인데 그냥 그 float에서 영과 일 값으로 많이들 하는 편이죠. 뭐 여기 이제 상한값과 하한값을 주기도 하고, 예, 그래서 뭐 add 해주면 이렇게 테스트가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죠. 어, 여기 이 이미 있는 것들을 또 편집할 수도 있죠. 예, 여기 보시면은 edit 보면은 여기 edit attribute가 있어요. 예, 뭐 이미 만들어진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예, finger relax는 지금 보시는 대로 minimum maximum이 영과 십에서 있는 거로 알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finger spread는 keycable, keycable이라는 건 이제 애니메이션 키를 줄 수 있는 건데 마이너스 십과 십 사이를 설정해서 minimum, maximum 이렇게 해서 이건 테스트는 값이 안 들어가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편집을 할 수 있어요. 예. 음, 요거를 지우는 건요. 이렇게 해서 음, hide하고 delete selected 해주면은 어, 안 들어가나요? <clears throat> 어, delete selected가 아니고 여기 attribute 아예 지워주는, 예, 여기 예, attribute 이걸로 지워주는 거네요. 예, 이렇게 어, 하시면 되겠고요. 음, 여기서 여러분들 그 채널 어, 이 attribute add attribute에서 가만히 보시면은 어, 여기 뭐 integer에서 테스트 integer 해서 한번 줘보죠. 예, 영과 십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add 했고요. 이번에는 string 해볼게요. String 테스트 string 에서 add 넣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ts 테스트 어, boolean 있죠. Boolean Boolean 해서 또 넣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string도 한번 string 넣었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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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이 잘못했네. <laughs> 자, 요거, 예, 요거 다 지우죠. 네. 자, 요거는 똑같은 내용이죠. 예, 잠깐만요. 지우고 다시 할게요. 이 데이터 타입을 지, 바꿔야겠죠. 예, integer 넣고 이게 테스트 string 할게요. String string 해서 string으로 바꿀게요. 데이터 타입을. 예. Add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float은 일반적으로 쓰여지는 이런 것들이고요. 예. Float은 벡터 한번 해볼게요. 벡터. 벡터. 네, 벡터는 이렇게 들어, 모양이 나와요. 그 다음에 테스트 float 요걸로 바꿔주고요. 테스트 타입을 뭐, 뭐 영부터 뭐 십, 워낙 우리가 많이 쓰여지는 거죠. Rigging에서요. 이렇게 할게요. 요건 float이에요. 그 다음에 boolean, 네, 테스트 타입을 바꿔주고 boolean 이렇게 또 할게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enum도 해볼게요. 네. Enum, enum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enum은 예, 이렇게 그 두 가지를 choice하게 돼 있어요. 뭐 bool하고 그냥 그대로 해볼게요. 그냥 add 하겠습니다. 예, 이, 이게 이제 보여주는데 벡터는 뭐 이거 rigging 쓰는 거 제가 못 봤어요. 이렇게 엑스와이제트 벡터 값으로 방향성 있게끔 이 주는 어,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사용하는 건 아직까지는 그렇게 활용도가 없는 걸 알고 있습니다. Integer나 뭐 이 float은 같아요. 예. 여기서 값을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테스트도 마찬가지고요. 똑같. 이건 이제 영 점 영영팔 이렇게 나오죠. 예. 그리고 이제 boolean은 이렇게 on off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on off로. 예. 이것도 활용 가끔 합니다. 근데 이 enum은 enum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choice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요. 네. 이따가 좀 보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이 add attribute 속성들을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여기 attribute editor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X 이, 이 shape 말고 이 transparence 이 이쪽으로 들어가 어, 이 스위치, 그러니까 이 말하자면은 어, 노드에서 볼 때는 transform 노드죠. 예. 어찌됐든 요 요건 shape이고 예, 여기로 들어가서 extra attribute에 들어가시면 이 어, 지금 attribute의 그 모양이 별도의 attribute로 들어갑니다. 스위치, 예, 요거는 이렇게 그 float으로 타입 데이터 타입이고 이것도 데이터 타입이 뭐예요? 이것도 float이고 이거 아까 기존에 있었던 rigging이고 relax도 마찬가지고 어 integer 이거 지금 만든 거죠. 그리고 string test string에서는 여기서는 뭐 이름을 뭐 이렇게 이름 이렇게 문자열을 넣을 수가 있어요. 벡터 값은 이렇게 값을 엑스와이제트로 넣을 수가 있도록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 boolean은 이렇게 on off로 꺼졌다 켜졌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 enum은 이렇게 choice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enum은 조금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그 활용도를 조금 한 것을 예, 본다면은 어, 요게 이제 enum 타입이에요. Enum 타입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이제 space라는 enum을 해서 어, 이렇게 세 개를 choice를 하도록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어, 그리고 음, 이 컨트롤러 지금 보시면은 음, 여기 여기에 이제 그 자, 요거를 한번 열어보죠. 예, 요 선택한 거를 reveal selected로 해서 보시면은 아이케이 스위 어, waist controller죠. 예, 컨트롤러에 이 이렇게 waist parent라고 parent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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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혀 있죠. 네, 잡혀 있는데 이 waist control parent constraint가 세 개가 잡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저 지배자들이 예, locate 하나는 locator가 지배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 요게 이제 그 설명드리면 어, top controller, 예, 이게 top 저 spine top controller, 요거는 어, bottom spine controller, bottom controller예요.
자, 이거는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어, 이렇게 어, 이쪽 이쪽에 그건데요. 음, 또 이거는 뭐 이쪽 이 하체의 컨트롤러가 볼 수 있겠죠. 예. 자, 그것을 이 컨트롤러가 어, 지배당하는 것, 선택적으로 지배당하는 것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바로 그런 방법을 해주는 게 enum을 활용할 때 써먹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음, space에 여기 world space로 하면 world space는 요 요거 요 지금 locate 크게 있는 거, 이게 world space locate의 아, parent로 parent constraint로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world space에 잡혔기 때문에 world space 따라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요. 네. 따라 움직이고 도, 따라 움직이면서 또 이 컨트롤러는 독립적으로 또 움직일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해놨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요걸 world space에 연결을 해준 거죠. 이 컨트롤러요. 거기다가 어, 그, 그러면 여기에 있으면은 이 컨트롤러 이 컨트롤러를 움직이면은 움직이지 않죠. 예, 고정돼 있어요. 왜? 이, 이 컨트롤러가 이 손목 컨트롤러, 아이케이 손목 컨트롤러가 이 locate에 종속돼 있으니까. 자, 이게 안 움직입니다. 또는 여기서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 자, 이거를 연결을 해주는 거는 여기서 이제 space를 아, 여기 top이네요. Top으로 바꿔볼게요. Top으로 바꿔보았을 때 이제는 이 어깨에 따라옵니다. 어깨로 따라오죠. 예, 따라오고 물론 이것도 별도로 이제 독립적으로 할 수는 있죠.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거를 갖다가 이 이쪽에 이쪽에 따라오게끔 해주는 방법. 그거는 또 여기 보시면은 space enum에서 어, bottom space로 바꿔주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은 요거 따라오는 거죠. 예. 예, 요거는 지금 어, 그 여기에 stretch가 일이 돼서 그래서 늘어나 보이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따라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럴 때 이제 enum을 좀 사용합니다. 예. 요거는 잠깐 좀 시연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에, 파일을 새로 꺼냈는데요. 예, auto switch는 그냥 영으로 놓을게요. stretch가 안 붙고 볼륨도 볼륨감 없게끔 해놓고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아이케이로 세트됐기 때문에 예, 지금 이렇게 예, 움직이더라도 어, 예, 이쪽이 움직이지 않, 따라오지 않죠. 예, 여기도 보시면은 spine bottom도 움직이더라도 따라오지 않습니다. 예. 자, 그러면 한번 enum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그냥 설치할게요. Enum을. 예. 자, add attribute에서 자, space space에서 조금 이제 통상 이제 많이들 하시는 게, 자, 요거는 그냥 땡땡땡땡땡들 하시고, 그리고 요거는 이 지워요. 이렇게. 그래서 칸을 요것과 구분시키는 것부터 시작하시는데 대부분 이렇게들 많이들 하죠. 예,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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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ce, 뭐, 뭐 아니, space는 똑같이 쓰니까 이제 뭐, 뭐랄까요? 뭐, 컨트롤, 뭐, 이렇게, 뭐, 컨트롤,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컨트롤 해서 만들죠. 예, 하나는, 음, 요거는 world space라는 이름을 주어주고요. 또 하나는 지금 어, 이 바깥에 이 전체 바깥에서 쓰여지는 고, 어, 공간 좌표 공간을 설정하는 걸 world라고, 이 main controller 두 개죠. 하단에 있는 거하고 저거니까 여기다가 음, spine upper space. 너무 기나요? 뭐 그렇게 하죠. 예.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빈 공간은 또 넣을 수 있어요. 예, 그러면 너무 긴, 뭐 spine 어, upper, 그 다음에 이제 bottom이죠. 예, bottom, bottom space.
뭐 이렇게 어, enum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럼 세 개의 그 어떠한 그 <clears throat> value를 연결할 수 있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자, 여기에 아, 자, 이거를 이제 움직 요, 요 요거와 요거 칸을 막 그 차이를 주기 위해서 한 거죠. 그럼 이럴 때 통상적으로 많이들 쓰시는 게 여기 lock selected에서 이거는 선택을 못 하게끔 예. 예, 이렇게 어, 하고 이 컨트롤러에서 보면은 컨트롤러에서 world space 또는 spine upper 또는 bottom space 이렇게 어, choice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create 음, locate를 만들게요. 이 locate, 예, locate 이름을 이거는 아까 world space locator 이렇게 이름을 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 여기에 그냥 여기 넣어도 되지만 여기에 같이 일시키실게요. 선택해주고 또 Shift 키를 선택해줘서 여기 여러분들 음, rigging 할 때 또 많이 쓰여지는 게 이 윈도우에 들어가시면은 아, 아, 이 modify에 matching transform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matching all 해주면은 이렇게 위치 값이나 rotate 값이 같이 매칭이 됩니다. 네, 이렇게 일단은 위치를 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이제 아, parent constraint을 걸어보죠. 자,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 컨트롤러하고 그 다음에 아, 뭐 이거 맨 나중에 이걸 할까요? 뭐 상관없습니다. 예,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해주고 어, 근데 요거를 선택해줘야 되는데 음, 네, 요거를 선택해서 자, 이게 이게 이제 조금 저거 한데 포지 그 이걸 직접 하는 것보다도 조금 그룹을 만들어서 해보죠. 예, 요거 다시 reveal select를 할게요. 예, 그럼 여기에다가 컨트롤 G에서 그룹을 만들어서 space라고 이름을 주어주죠. 자, 요거의 그 이 pivot점이 요 밑에 있죠. 항상 우리가 그룹을 만들어주면은 어, 항상 원점이 만들어지니까 요것을 modify해서 center pivot점에 여기 바로 들어오죠. 네. 요거에다가 constraint를 걸죠. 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죠. 아이고. 다시 요거 up top locator, 그 다음에 space group. 예, 요거죠. 네, 이렇게를 constraint 걸어 보겠습니다. Constraint 예, offset을 있는 대로 하죠. 예, apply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들어왔어요. 네. 요것과 이놈을 연결해 주면 작업이 끝입니다. 음. 자, 그래서 컨트롤러 잡아주고 이제 set driven key로 일단 해볼게요. Set driven key에서 음, 자, 드라이버 요, 요 컨트롤러죠. 예, 컨트롤러고 또 이 parent constraint이 driven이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세 개, 요거와 요, 요 컨트롤러의 관계죠. 네, 요것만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음, 우선은 여기 보면은 우선은 먼저 확인해 볼게요. Bottom이 공일이네요. 그 다음에 top, 그 다음에 locator가 이네, 더블유 투네요. 그러면 처음부터 하죠. 예, 이게 아 이건 world world로 있네요. 예, bottom, 예, bottom부터 하죠. Bottom 하고 여기 들어가서 bottom이 일이고 이게 영, 영이 되겠죠. 네. 어, 이렇게 해서 키를 일단 주겠습니다. 예, 키를 주고 또 이 컨트롤러에서 이번에는 upper로 바꿔주고 또 여기서 top이네요. 예, top이 조금 헷갈리게 만들었네요. 이렇게 해서 또 키를 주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가서 마지막 world space로 두고 여기로 가서 world space가 일이 되고 나머지는 영으로 하면 constraint이 여기만 잡힌다는 논리죠. 네, 이렇게 해서 또 키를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음, 자, world로 잡혀 있으니까 아마 world 따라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요. 예. World 따라 움직일 수 있어요. 예. 그 대신 요 컨트롤러에는 안 따라오죠. 안 따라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안 따라오겠죠. 예, 안 따라옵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이 enum을 upper space로 바꿔주면은 이제는 따라오죠. 예, 따라오고 또 이거를 또 뭐 여기서 한다든가 move로 이렇게 작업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어, 또 마지막으로 음, 지금은 이 enum을 사용해 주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 주는 거예요. 예. 여기에 또 조금 더 시적으로 rigging에 쓰려 그러면 조금 더 복잡하게 더 들어가야 됩니다. 예, bottom 버, 어, bottom 채널로 바꿔주면은 이걸로 따라오죠. 예, 이렇게 따라옵니다. 예. 자, 이렇게 enum을 어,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어, world 어, space 아니, space에 서로도 설정해 주는데 사용해 주는 방법, 그것을 한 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